안녕하세요. 라인댄스 강사 윤명옥입니다. 오늘 벌써 4강으로 돌아왔네요. 오늘은 춘향이를 모시고 왔습니다. 자, 기억나실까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춘향이가 앞으로 갔다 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2번 오른쪽으로 이도령과 룰루랄라 갔다 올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브러쉬로 차서 90도로 방향을 바꿀 거예요. 그리고 이도령과 눈누난나 박수 치면서 손뼉을 치면서 놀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도령을 일싸 안고 옆에 가서 꽝꽝. 다시 한번 꽝꽝. 자, 이거 카운트를 한번 해볼게요. 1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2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90도. 자, 3번 브러쉬한 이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4번 이도령을 안았다 치고 좋아서 오른쪽 스탬프, 왼쪽 스탬프 하면은 끝이 나요. 우리 음악에 맞춰서 저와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춘향아,
춘향아 춘향아
아! 헤이! 셋, 넷!
난 보고 싶어요.
오른쪽, 하이!
고향이 졸려 울고 있어요.
오른쪽, 1번,
눈물은 뚝 눈물은 뚝 얼싸안고 춤을 춰보자.
오른쪽, 방향, 아!
춘향아 춘향아
하이!
눈물을 거둬라.
방향,
낭군님이 돌아왔단다.
1번,
청풍명월 그 좋은 밤에 맺은 그 언약 대장부 어찌 잊었겠느냐.
방향, 실버
눈물은 뚝, 눈물은 뚝, 백년가야 지키러 왔다.
실버 반복 실버
서울의 꿈 가슴에 안고 한양 가던 날 천국민은 밤새 울었다.
에이 셋, 넷, 에헤이. 와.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죠? 저도 얼른 끝나서 우리 회원님들 뵙고 싶습니다. 건강하세요. 5강 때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윤명옥이었습니다. 바이바이.